법을 우리가 너무 딱딱하게 접해서 그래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법이란 글자가 들어있으면, 예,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부터 시작해서 세법 모든 게 딱딱하잖아요. 우리가 그 개념으로 가져갔던 거죠. 법이란 것은 그렇게 딱딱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것도 알기까지 시간이 걸려요. 이거를. 왜냐면 이 세상에 저 법이 처음 나오니까 이 법을 어떻게 활용해서 세상에 어떻게 사례를 내놓은 것도 없고, 우리가 흔히 말하면 헌법은 나와 있지만 여기에 대한 판례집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 법을 가지고 어떻게 세상들이 접목하고 살았고 어떻게 했는지 몰랐던 거죠. 이게 만약에 판례집이 많이 나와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 판례집을 한번 응용을 해서 아, 요런 것도 해보고 요런 것도 해보고 해봤겠죠. 근데 이런 판례집이 없다 보니까 이 법을 가지고 내 나름대로 해석을 하는 거죠. 아, 이거 이렇게 맞나? 아니야. 법은 딱딱하니까 좀 더 이거는 심각하게 해야 돼. 아니, 우리 서로서로 간에 약간의 거리를 둬야 돼. 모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들 좌충우돌이 일어났던 거죠. 저도 선생님한테 좌충우돌 많이 일어났죠. 저는 선생님께서 그런 생각을 하려고 하면 깼어요. 이런 생각을 하려고 하면 깼어요. 그래서 저는 그 시기를 오랫동안 안 하고 울면서 다음 시기를 따라갔던 것 뿐이에요. 만약에 선생님께서 저를 안 치셨다고 한다면 저는 그 생각을 계속 갖고 가겠죠. 아니야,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렇게 하면서 가져갔겠죠. 법이라는 것이 뭔가 엄숙해야 되고 우리끼리 막 함부로 웃으면서 얘기도 안 되는 것 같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 우리가 식구들끼리 막 재밌게 지내는 것도 가다 보니까 뭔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이러니까 또 다른 방식으로 하게 된 거예요. 제가 예전에 선생님한테 공부할 때 제가 그때 하나 예를 들었지만 이 사각형 종이에다 놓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선생님께서 처음에 숙제 내주셨어요. 제가 이걸 했어요. 열심히 딱 이거 딱 가져갔어요. 저한테 누가 이거 하라 했나? 이거 하라 했다. 엄마야, 이 뭐지? 쌤이 나한테 이거 하라 했는데? 쌤 왜 이 말씀 하시지? 처음에는 제가 울면서 아, 내가 잘못 들었나 보다 막 이걸 했어요. 울면서 아, 예, 쌤 알겠습니다. 또 여기 싹 가간 쌤께서 또 이거 안 했다고 뭐라 하시는 거예요. 뭐지 이거? 아니, 내가 한 번은 이해할 수 있어. 근데 두 번 또 이거 하니까 내가 너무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쌤 녹음하는데 쌤 녹음 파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이 말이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쌤이 분명히 여기 할 때 이거 하라 했지 쌤 이거 하라 소리 안 했다는 거지 나는. 그래서 이것만 갖고 한 거죠. 이게 뭐냐면 쌤께서 여기서 네가 답으로 인정하는 순간에 너는 딱 굳어요. 그 자리에 딱 다리를 딱 뻗어. 그래가지고 쌤께서 요거 딱 답이라 인정하는 순간에 나는 세상에 어느 답도 인정 안 하는 거죠. 쌤께서 요거 요라라 했어.
정법이 이래라 했어. 쌤이 요라 했어. 쌤이 나한테 이거 맞다 그랬어. 요거만 딱 갖고 모든 데 요거 다 대입하는 거죠. 누가 얘기해도 아니야. 쌤이 나한테 이렇게 했어. 또 저 사람 얘기하면 아니야. 나도 그 비슷한 질문을 했지만 쌤이 나한테 이렇게 했어. 이렇게 그 상대들 다 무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를. 쌤은 이거를 깬 거야. 안주하지 마라. 답은 변할 수 있다. 이거를 가르치기 위해서 <laughs> 이거를 공부했던 거예요. 내가 얼마나 뒤집어졌겠어요. 근데 쌤께서 나하고 쌤하고 단둘이서 이걸 뭐라 하면 내가 울면서 아, 쌤님 잘못했습니다. 막 이렇게 할 텐데 사람들 있는데 쌤이 뭐라 하니까 내가 쌤한테 반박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목에는 이까지 올라오고 쌤이 분명히 쌤 그날 말씀하신 이거 했거든요. 이걸 막 빨리 막 이걸 바르고 싶은 거지. 이거를 빨리 쌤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는 거지. 쌤이 잘못하신 거라고 이걸 내가 막 끝까지 밝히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나하고 싸움이죠. 말을 못하면 뒤집어진 건 내 혼자서 막 울고 왔는데 나중에 한참 뒤에 이걸 알게 된 거예요. 답이라고 고정하지 마라. 답은 순간순간 변할 수 있다. 그 사람에 따라서, 그 시기에 따라서 다 변할 수 있는 답이라는 걸 이걸 하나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 공부를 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주를 안 하게 된 거죠. 하는 것마다 선생님이 야단을 치시니까 뭐지 이거? 그럼 내가 생각을 잘못했단 건가? 그럼 여기 답은 뭐지? 근데 선생님 답을 안 가르쳐 주시고 치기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뭐지? 이제 그러니까 답을 안 가르쳐 주셨으니까 내가 여기 발을 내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이게 뭔가 답이라고 얘기해야 사람이 딱 어디 동동 떠다니면요. 우리 항상 불안해요. 어디에 자꾸 발을 딛고 싶어 해요. 인간은요. 근데 쌤 발을 내리려면 또 치시니까 이거는 뭐지? 나를 보고 어떻게 하는 발을 뻗으라는 거야. 나를 보고 어디 더 날아가라는 거야. 그럼 차라리 날아가라면 쌤 저까지 날아가라고 말씀하시던가. 발을 싹 내리려고 하면 아니라고 치시고. 그러니까 늘 동동거리는 이 상태가 돼 있는 거예요. 동동동동동동동동. 어느 게 맞는 건가. 막 이렇게 동동동 거리고 다니는 거예요. 하면서 동동동 하면서 발도 안 닿으니까 내가 뒤뚱뒤뚱 하죠. 또 뒤뚱한 그 모습을 보고 선생님께서 좀 뭐하고 있노? 이렇게 하실까 봐 또 엄마의 내 모습이 또 어떠노? 다른 사람 볼 때 저 여자 뭐하고 있노? 이렇게 할까 봐. 이 모든 감정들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를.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이 답을 고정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세상에 우리 지식을 가르칠 때는 처음부터 답을 인정하고 그 다음 단계를 나갔어요. 오케이. 구구단 외워. 잘 됐어. 오케이. 알았어. 너 패스. 그래. 구구단 다 외웠냐? 이제 답 나누기 가르쳐줄게. 나눗셈 가르쳐줄게. 우리 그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쌤 공부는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나 이거 하나도 다 못 땄네. 이것도 못 땄네. 이것도 못 땄네. 그럼 난 그 사이 뭐 했던 거지? 나는 통으로 하나도 답을 아는 게 없네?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선생님께서 저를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내가 내 <laughs> 마음에 내 심리적으로 아는 게 한 개도 없고 답도 없고, 그럼 나 선생님한테 뭘 배웠지? 이런 막 헷갈리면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배우니까 뭐지? 하니까 내가 유일하게 답으로 의지했던 거는 우리 회원들이 질문하신 거죠. 이 녹음 파일 이거를 쌤께서 저한테 정리를 하든 네가 뭐 하든 네가 알아서 해라 했기 때문에 내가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는 건 이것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더욱더 의지를 하는 거죠. 이게 과연 이 사람들이 무슨 질문을 했고 여기에서 쌤이 뭘 따주셨지? 그럼 이거는 내가 말했을 때 쌤 분명히 쳤을 때 왜 이 사람한테는 쌤은 맞다고 하시지? 그럼 나는 왜 쌤이 나한테는 아니라고 했을까? 이런 부분을 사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하나 얼마나 경청을 했겠어요. 답을 달라고. 정말로 한마디도 안 놓치고 들었어요. 저 사람 말하는 거 토시 하나까지 제가 다 듣는 거예요. 나는 아니다고 했는데 저 사람이 말했을 때 쌤이 왜 맞다고 했지? 너무너무 깊숙이 듣다 보니까 경청이 지나치니까 이제 조사과가 되는 거예요. 조사과가 돼가지고 오케이 저 사람 알았어. 또 아 저 사람? 아 그래. 내가 그래서 우리 선원에 얘기했듯이 내가 그 짓을 하고 있더라. 경청이 지나치가 조사과가 됐어요. 그리고 한눈에 다 깨고 아 저 사람 그래. 저 사람은 저런 사람? 저 사람은 저런 사람? 그래서 내가 쌤한테 또 얼마나 두드리 맞았어요. 제가 말로서. 예. 뭐하고 앉아있냐 지금. 누가 니한테 분별하라 했냐. 엄마야 스승님, 저는 경청을 했고 경청을 하다 보니 분별은 자동으로 생긴 건데 그럼 나보고 어떻게, 그럼 경청도 하지 말고 그럼 본문도 써야 되는데 이거 자료도 정리해야 돼. 그럼 나보고 그럼 후공이 모르는 것처럼 자료 정리만 해야 되나? 뭐 어떻게 되나? 오만 가지 방법이 다 일어나는 거죠 내한테. 그럼 나보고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냐 나한테. 이런 과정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게 제가 내 안에 있는 올라오는 모든 생각의 심리들을 다 본 거죠. 이런 마음이 일어났다가 요거 말할 때 요것도 봤다가 내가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스님이 저 사람한테 반응을 보고 저걸 가지고 또 잣대를 대고 막 오만 걸 대기 시작하는 거죠. 너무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이것처럼 마찬가지로 실용편이 없고 내 앞에는 더군다나 선배가 없어가지고 얼마나 많이 헤맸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런 걸 내가 알려줘야 되겠다. 물론 선생님한테 공부하러 올 때도 나는 이 법을 찾아서 내 주위의 사람들부터 내가 이 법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겠다. 그래서 너희들은 인생을 후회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 이걸 갖고 있었지만 바로 그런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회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게 대한 실용편이 없다 보니까 각자가 다양하게 가져가는 거죠. 지금 우리 정법은 실용편이 아직 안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나중에 언젠가 사람들이 모이면 실용편을 내줄 거지. 이 실용편이 없다 보니까 각자 나름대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속에서는 저 사람이 보고 아 그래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하는 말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저 사람들을 따라가야 되나? 아직도 우리 도반들은 많이 헤매고 있는 거죠. 이 정확한 실용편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이 실용편도 우리가 내 삶을 그대로 대입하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저렇게 갔네, 저 사람은 저렇게 갔네, 이거를 흡수해야 되는데 우린 또 실용편을 가지고 그걸 또 답이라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 저기 누가 조금 똑똑한 사람 그거 다 우르르 다 가. 거기가 마침 뭐가 있느냐? 아니요. 이거는 그 사람의 실용편이에요. 내가 듣고, 아, 이 사람은 또 이렇게 했대. 그래도 어쨌든 이런 실용편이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덜 힘들게 내가 가는데, 이런 실용편이 없다 보니까 내가 막 이렇게 하다가 흔들리게 되고 저렇게 흔들리다 보니까 평소에 내하고 다르죠. 이게 당연히 남편은 나를 이상하게 보는 거죠. 내가 이렇게 됐다, 평소에 저렇게 됐다. 평소에는 그래도 내가 사회의 지식적인 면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지식적인 면에서 내가 가면 돼요. 지식에 대한 실용편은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근데 갑자기 정법이 들어와가지고 이거는 세상에 나오지 않은 실용편을 갑자기 우리한테 요구를 하니, 그러니까 많이 헤맸던 거죠. 그래서 이거를 사람들이 알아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뭔가 새로운 데 갔을 때는 많이 헤매요. 그죠? 우리가 여행을 가도 모르는데 처음 갔어요. 얼마나 많이 헤매요. 근데 그걸 보고 남편이 니 왜 이렇게 헤매노? 안 한다니까요. 헤매는 게 당연하지 않아요. 그죠? 정법도 그런 시각으로 봐줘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 답이 찾을 때까지는, 아, 저 사람은 지금 저를 가지고 요렇게 듣고 요렇게 듣고 하니까 생각이 여러 가지 일어나는구나. 오케이, 그것도 자기 나름대로 뭔가 찾아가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보고 옆에서 그렇게 봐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를 가이드 하시는 분들이 또 없다 보니까 옆에 다른 사람은 얘 이렇게 해야 된다, 또 저 사람 저렇게 해야 된다 하니까 여기도 우르르 가봤다가 저쪽도 가봤다가 또 거기 가기 싫어하는 사람 자기 나름대로 방에 박혀가지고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고민을 하고 다 했더라는 거예요. 이제 근데 그것도 내가 다 해보고 나면 나한테는 그것이 방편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법을 따기 위한 하나의 내 어떤 말하자면 내 불쏘시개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다 해봤기 때문에 내가 하다 보니까 나중에 하나가 오롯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없이는 절대 오롯이 안 옵니다. 답을 먼저 주면요, 딱 그대로 따라갑니다. 제가 그래서 선언에서 답을 안 주잖아요. 교과서 안 주잖아요. 주면 그대로 따라오니까. 저는 판박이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각자가 자기 자리에서 스스로가 운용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저는 하려고 하는 거지, 아, 선언의 1기는 다 이렇게, 2기는 이렇게, 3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교육을 우리가 끝마치고 나면 내가 내 삶에서 운용할 수 있는 운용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물론 한 번 했다고 운용자가 되진 않지만 이 과정을 거쳐서 하다 보면 내가 내 스스로의 운용자가 돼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내 자신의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지, 그리고 내가 이렇게 주인공을 사는 삶을 사람들이 내놓고 우리가 서로 공유를 할 때 사람들은 따라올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볼 적에 우리가 뭔가 힘 있는 사람 왜 따라가나요? 뭔가 힘 있는 사람, 저 사람 볼 적에 뭔가 내가 따라가면 괜찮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 말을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나 우리들은 그런 힘이 있는 게 아니라 정법의 힘이죠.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부드러울 수 있고, 어떻게 볼 때 정말 칼같이 일할 수도 있고, 이 정법 안에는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 좋은 단어만 있는 게 아니라 칼도 담겨 있고 부드러움도 담겨 있고 오만 게 다 들어있는 게 정법이에요. 이거를 먹고 너가 어떻게 발현시킬 것인가 하는 거는 우리들의 몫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걸 잘 발현시키면 이거를 다 먹고 정말 멋진 걸 내가 펼쳐낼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저희들이 일반 사람들과 다른 점이에요.
근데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거 다 빼고 좋은 것만 가르쳐줘요. 그렇게 해갖고 우리는 결국 또 다른 편파적인 걸 먹는다는 거죠. 선생님께서 진보 얘기하실 때 좌도 말고 우도 알아라. 그래야지 너희들 정확한 진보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면서 나중에 여기서 저희들이 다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 회원님도 이걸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옆에 남편분도 아직은 정법 공부를 먼저 한 선배가 아니다 보니까 아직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상하다는 거죠. 이상한 게 당연합니다. 세상에 정법이 처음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그걸 바라볼 때 당연히 이상한 거죠. 기독교도 처음 나왔을 때 얼마나 많은 박해를 받아가면서, 그죠? 얼마나 많은 순교를 했나요? 하지만 저희들은 순교는 안 하지만 뭔가 새로운 게 나올 때 당연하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아직까지 주위의 사람들 내가 아직 설명을 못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이것도 좀 안 되고 이렇게 뭐 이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시도를 하고 있어요. 조금 내가 이름을 자충으로 하더라도 조금 좀 편하게 지켜봐 달라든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직 그 마음이 여유도 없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남편이 이상하다. 그 말에 또 콕 걸리는 거예요. 어머야, 내가 뭐가 잘못됐지? 이게 아니고 이상한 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걸 남편한테 우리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 조금 이상한데 제가 이 공부를 좀 더 하고 나면 아마 내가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그 답을 찾는 것은 내가 답을 찾아서 나 혼자 훨훨 날아서 파랑새처럼 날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답을 찾고 나면 내가 제일 먼저 누구한테 공유를 하겠냐. 내가 당신한테 공유를 하지 않겠냐. 왜? 지금까지 나를 이만큼 나한테 모든 에너지도 많이 쏟아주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산 세월이 있으니 내가 이걸 알았다고 한다면 내가 제일 먼저 당신한테 내가 같이 공유를 할 거다. 그래서 당신이 나하고 공유가 되면 또 우리 둘이서 힘을 합쳐서 또 그때는 우리가 또 주위에 넓은 바운더리 또 이렇게 나가면 되지 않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은 그 실력이 없다 보니까 아직은 누가 말하는데 콕 찍히고 누가 말하는데 콕 찍히는 수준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다 찍혀봐야 돼요. 나도 선생님한테 많이 찍혀봤잖아요. 이 찍혀봐야 나중에 진정한 값어치를 알아요. 근데 저는 좀 심하게 찍혔고 <laughs> 여러분들은 좀 덜 찍혀봐서 가는 거야. 그거를. 예. 그렇게 웃을 수 있는 여유 있잖아요. 그죠? 저는 언제 웃어봤게요? 저는 지금도 선생님이 무서워요. 저는 지금도 선생님 앞에서 크게 막 웃지를 못해요. 그런 많은 회원들이 있을 때 내가 그 회원들의 힘을 입고 웃죠. 하지만 <laughs> 선생님과 제가 단둘이서 스승과 제자로 앉으면요, 너무너무 엄숙해요. 답도 극히 단답형이에요. 선생님이 이게 따주시지 않아요. 네 답은 네가 따라했기 때문에 화두만 톡 던져주시는 거죠. 그래 옛날 같으면 이게 뭐지 막 머리를 굴렸지만 지금은 아 예 해놓고 받아놓고 좀 이따 푸는 거죠. <laughs> 이제 아 쌤이 그 말씀 주셨어. 그래. 아 그 속에 뭔가는 있을 거라고. 내가 지금 답을 내면 내 나름대로 가보고 또 그것이 답이 아닐지라도 또 가보고 난 다음에 아 선생님 제가 해보니까 이게 이렇더라고요. 제가 가보니까 선생님 이렇습니다. 이 얘기를 내가 또 할 수 있어야 되니까 그거를 가지고 내가 다음에 또 질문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가려고 하니까 지금은 내가 콕 박히는 건 좀 덜하죠. 근데 이것도 많이 콕콕 박혀봤기 때문에 이제 거기 내공이 생긴 거예요, <laughs> 이게. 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선생님께서 그렇게 박힌 이유가 크라고.
성장하라고. 좀 더 단단해지라고. 이렇게 하는 거더라니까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해야지 단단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들 이 세상에는 너무 지금 온 공주과들이 너무 많아. 왕자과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조금 단단한 거 주면 다들 놀려 도망가기 바빠. 나 이런 거 하려고 나 안 왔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뭐라 하지? 막 이렇게 한다든가. 왜 우리한테 그냥 평소처럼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힘줘서 얘기하고 왜 우리한테 뭐라 하고 막 이러냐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식이 다 골라먹고 다 간다는 거예요. 그래 골라먹고 또 가는 건 또 가는 거고. 예. 또 내가 그래도 나는 아직 이 법이 좋고 내가 배울 게 있는 사람 또 남아서 공부하는 거고. 그거예요. 그죠? 그것도 각자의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각자의 인생을 가기 때문에 그것도 아, 예, 잘 다녀오시고 다음에 우리 다음에 만나면 또 재밌게 얘기해봐요. 재밌게 얘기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나는 원장님, 나는 서울 가다가 저기 춘천도 한번 가봤어요. 아이, 잘 갔다 왔다고. 가보니까 어떻더냐고 물어보면 되죠. 아이, 가보니까 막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더라. 아, 그래요? 아, 그런 것도 있네요. 감사합니다. 또 받으면 돼요. 내가 춘천까지 안 가보고도 그분이 다 에너지 다 해가지고 다 전달해 줬잖아요. 내가 내 돈 들여서 안 가고 내 시간 낭비 안 가고 다 줬잖아요. 감사하게 받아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 우리 받아 먹는다 해놓고는 가가지고 정법에서는 그렇게 가면 안 된다 했는데 정법에는 바로 가라 했는데 왜 지금 옆으로 돌아가지? 이걸 재고 앉아 있는 거예요. 뭐는 정법 아닌가요? 그죠? 예, 다 정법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왜? 사로 갔어도 나중에 사가 방편해서 정을 알아볼 거니까. 네, 그래서 저는 아, 요렇게 가다 잠시 쉬었다 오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그것도 색다르다. 아, 저것도 색다르다. 이것도 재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형님 말씀하시는 대로 이것도 공부하는 과정이에요. 나중에 우리 후배들이 오면 재밌게 얘기해 줄 수 있다니까요. 나도 이래서 이랬거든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것이 나만의 인생의 길이거든요. 나도 법을 접하고 나도 법을 가지고 이렇게 돼봤다가 저렇게 돼봤다가 울기도 했다가 오망을 다 해봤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내가 마지막에 따지는 게 이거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따는 것이 저는 좀 더 견고하게 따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우리 어설프게 요거 하나 알았다고 답을 내는 것은 아주 조금 얇은 답? 그래, 이걸 다 먹었을 때는 아, 이거구나 하고 그때는 어떻게 되냐, 내 영혼에 쑥 박히는 거죠. 그때 내 영혼에 딱 박히면 아, 이거구나 알게 되고 이제 그 답이 내 영혼의 AI로 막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답을 딴 것을 내가 다음에 어떻게 내줘야 되는가 이제 내 영혼이 하겠죠. 그럼 내가 그때 말로 하겠죠. 그럼 내가 그 말로서 내가 세상에 꺼낼 수 있잖아요. 그 말의 에너지가 또 세상에 퍼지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유튜브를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묻지만 저는 답을 디자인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해놓고도 내가 이 말을 못 지키면 제가 두드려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해놓고도 제가 보는 거죠. 어떤 답을 했는지를.
다시 한번 또 들어보는 거예요. 들어보고 난 다음에 아, 맞아. 답을 해놓고도 내가 그 행동이 아직 미진하다면 아, 맞아. 내가 답을 이렇게 해놓고도 나는 이 부분을 놓쳤네. 얼른 잡아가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나는 내가 말을 해놓고 내 말을 앞에 등불 삼아 갑니다. 내가 말을 던졌잖아요. 다른 사람이 누가 내한테 그런 말 해줬나요? 나는 내가 던져놓고 내가 그걸 찾아서 그 길을 앞에 내 등 뒤로 놓고 가는 거예요. 왜? 우리들은 이미 정법이 다 안에 내장돼 있어요. 그럼 내가 하는 말은 정법이 내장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말을 가지고 한 발을 나가고 또 이 말을 가지고 내가 뱉어놓고 그 말을 내가 제대로 하는 건가? 또 스님이 말씀하실 때 30% 네가 앞으로 걸어가야 될 길을 네가 스스로 말한다고 하니 네가 말한 것 중에서 아, 나는 이 부분 되지만 그러나 아직 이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 아, 이건 내가 좀 더 보완을 해서 가야 되는구나. 이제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재밌어요. 내가 말하고 내가 답다고 내가 다 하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공적인 답은 아닐지라도 그러나 나는 이렇게 가면서 할 때 내한테 얻어지는 거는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지고 내가 한 말을 유심히 듣고 내가 한 말이 쓸데없는 말이 안 되도록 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말의 중요성이 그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저는 대자한테 말을 하는 거고 우리 회원님들은 같이 들으면서 또 본인이 또 마음에 와닿는 게 각자가 각자의 분야에서 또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없는 쓰면 또 그냥 없는데도 흘러갈 것이고 또 대자는 또 말을 하면 스님께서 또 보고 아, 자, 저리가 안 되겠다. 내가 좀 고쳐줘야 되겠다. 또 스님께서 또 고쳐주시겠죠. 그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 유튜브가 저한테는 내가 공부된 만큼 꺼내놓고 세상이 나를 점검해 달라는 거고 나한테 부족한 점이 있다면 내가 그걸 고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유튜브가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뭐든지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그 과정이 없이는 안 돼요. 나만 그 과정을 겪는 것 같죠? 아니요. 다들 자기 분야에 다 그 과정을 다 겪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음에 내가 남편분을 만나면 내가 그런 얘기 해주려고. 당연하다고. 당연히. 그러나 이것은 잘 되기 위한 과정이니까 불안하게 보지 마세요. 불편하게 보지 말라는 거죠. 만약에 정법을 듣고 정말 희한하게 변한다면 왜 그렇게 가시나요? 제가 물어볼 수도 있고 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얘기를 할 거예요. 됐죠?